안녕하세요. 댄서이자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는 한하은이라고 합니다. 댄서 name은 레드릭이라고 해요. 댄서라는 직업은 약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처럼 여러 학원을 다니면서 수업을 하는 강사 아니면은 가수들, 아티스트, 뮤직비디오에 촬영을 하는 이렇게 댄서로 참여하는 경우도 있고요. 되게 여러 방면으로 엔터테이너적으로도 활동하는 직업이기도 해요. 맨 처음에 흥미를 가지게 된 거는 영화를 보고 스텝업이라는 영화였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나도 저 영화에 나오는 댄, 댄서들처럼 진짜 막 멋있고 싶다 이런 게 약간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뭔가 더 저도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무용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무용을 하다가 스트리트 안무, 스트리트 댄스를 배우기도 했었고 그리고 안무를 하는 선생님께 찾아가서 배우기도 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연습도 되게 많이 했고요. 대회도 되게 많이 나간 편이었었어요. 중요했던 거는 일단 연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만의 독특한 색깔을 찾기? 그게 일단 가장 제가 노력을 많이 했던 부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의 춤을 배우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자기 자신을 아는 것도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약간 남들이 하는 얘기가 스타일이 굉장히 세대요. 저만의 스타일이 일단 제일 강하기도 하고 힘도 조금 센 편이고요. 느낌을 구사하는 것도 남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일단 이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게 계약을 했느냐 아니면은 그냥 정말 저처럼 프리랜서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일단 계약을 하게 되면은 수업을 하는 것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 인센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월급, 월급이라는 개념보다는 살짝 추가적으로 본인이 하는 일에서 인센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저처럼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경우에는 딱 정말 일하는 만큼 기존에 이제 먼저 제시를 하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달려지기도 해요. 그리고 댄서 크루도 되게 다양한 크루가 있는데 약간 친목으로 다져진 크루가 있고 아니면은 정말 친목으로 갔다가 점점 더 커져서 완전 회사처럼 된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아예 회사로 만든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약간 다 서로서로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 자체도 춤 전공으로 대학을 안 갔기 때문에 딱히 상관은 없다고 봐요. 근데 대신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또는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춤을 배우느냐 아니면 또 다른 걸 배우느냐 이 차이 같아요. 어쨌거나 대학교에 있는 그 시간 동안은 외부 활동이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그 시간을 어떻게 춤을 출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나를 그렇게 발현해낼 건지 그거에 따른 차이인 것 같아요. 딱히 중요하진 않아요.
나이는 나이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실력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이런 거를 굳이 따지지는 않아요. 나이가 많아도 스무 살의 체력을 구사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계시고요. 약간 자기관리에 따른 결과라고 생각해요. 안무를 짤 때 저는 먼저 음악을 듣고 제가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가사 해석을 꼭 찾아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가사 해석을 찾아보고 뮤직비디오도 보고 그래서 이거의 흐름이랑 그 맥락을 흡수를 해요. 그리고 이제 프리스타일을 해서 그림을, 큰 그림을 만들어 놓고 이제 그거를 세세하게 정리하면서 안무로 만들어내요. 힐댄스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자들이 힐을 신고 춤을 추는 거라고 해서 이제 힐댄스라고 하는데 아직 이거를 춤이다! 이런 장르다! 라고 구상을 하기에는 시간도 얼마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정확한 아직 명칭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일단 보편적으로 칭해 놓은 게 힐댄스라고 하는 건데 여성분들이 더 여성적이게 보이고 싶어서 또는 그 선 라인, 허리 라인이라든지 그런 걸 더 살리고 싶어서 힐을 신고 춤을 추게 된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일단 첫째로 제일 중요했던 게 아무래도 선을 중요시하는 안무이다 보니까 몸에 딱 붙어야지 이게 선이 보이잖아요. 저희가 막 통큰 바지 이렇게 막 펑퍼짐한 옷을 입고 추기에는 라인도 안 보이고 내가 어떻게 추는지, 그러니까 진짜 정말 제일 중요했던 게 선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어, 옷이 되게 파격적이다 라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진짜 정말 다양한 직업군이 생겨서 일단 뭐 학교에서도 수업을 할 수도 있고 학원 강사로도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공연을 한다든지 또는 가수의 안무를 짜준다든지 아니면 그 가수의 댄서로 참여하거나 씨에프에 촬영을 한다든지 약간 되게 다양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많아서 한 몇 가지만 집어드리면 보통 강사? 강사가 가장 많이 하는 직업 같아요. 그냥 저의 생각? 정말 개인적인 저의 생각인데 이게 보편적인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약간 지금 에스엔에스가 되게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어필하는 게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실력이죠. 실력도 있고 자기 이미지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뭔가 다 똑같은 사람만 보기에는 저희도 아쉽잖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내는 거, 그리고 이 가장 자기만의 색깔을 찾았을 때 그거를 노출을 많이 시키는 거, 자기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지금에는 대학교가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일단 무용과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지금 추고 있는 안무씬에서는 학교를 보진 않아요. 이제 대신 학원에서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교 졸업장이 필요하고 이런 것 때문에 대학을 중요시하는 거지, 이게 좋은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이 사람의 성공 요인이랑은 살짝 관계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 유명한 크루가 어떤 크루냐에 따라 다르기도 한데 그 크루 안에서도 뭔가 일이 엄청나게 많다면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사실상 똑같다고 생각해요.